자, 십오 번 문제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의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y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사, 그리고 y는 로그 이의 케이엑스, 절대값이네요. 그러면 이 함수는 y는 로그 이의 케이엑스 함수가 되겠고요. 이 함수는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케이엑스 함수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m이 있는데 이 세 함수가 모두 B점에서 만납니다. 우리 이 A의 x좌표를 엑스 원이라고 했고요. B의 x좌표를 엑스 투, C의 x좌표를 엑스 쓰리라고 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것을 골라라. 이게 문제인데요. 자, 먼저 어, A의 x좌표를 먼저 구해볼게요. A의 x좌표. A의 x좌표는 이 함수하고 이 함수하고의 교점이에요. 그래서 엑스 원을 대입을 해서 정리하면 로그 이의 마이너스 케이엑스 원은 여기에다가도 엑스 원 대입하면 로그 이 엑스 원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얘들 둘이 같다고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엑스 원이 사 이렇죠. 양변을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로 나눠보면 엑스 원은 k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예요. 자, A의 x좌표 구했고 이번에는 B의 x좌표 구해볼게요. 자, B의 x좌표 구하기. 자, B의 x좌표는 B의 x좌표가 엑스 투니까 어, 이 함수와 이 함수와 이 함수, 세 함수가 모두 만나고 있죠. 그러니까 로그 이의 케이엑스 투. 자, 여기에다가 엑스 투 대입했네요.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여기다 엑스 투 대입할게요. 엑스 투 플러스 사. 여기다가 엑스 투 대입할게요. 로그 이에 마이너스 엑스 투 플러스 m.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풀어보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투는 사 이렇게 돼서 엑스 투의 좌표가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사 이렇게 얻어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음, 얘와 얘가 같다고 놓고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k 플러스 일 엑스 투는 m이 돼서 엑스 투는 k 플러스 일분의 m이 돼요.
자, 엑스 투는 두 가지 방법으로 정리를 해봤어요. 이 세 함수가 동시에 만나고 있으니까 이렇게도 표현이 되고 이렇게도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의 x좌표를 구해볼게요. C의 x좌표는, 자, C의 x좌표가 엑스 쓰리예요. 이 엑스 쓰리는 이 함수와 그 다음에 이 함수의 교점이니까 음, 로그 이의 마이너스 케이엑스 쓰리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엑스 쓰리 플러스 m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둘이 같다고 놓고 한번 해볼게요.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엑스 쓰리는 m이 돼서 엑스 쓰리의 좌표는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m입니다. 자, 이제 기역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기역. 자, 기역. 엑스 투가 마이너스 이 엑스 원과 같으면 k는 삼이다. 자, 기역 여기다 정리를 해볼게요. 엑스 투가 마이너스 이 엑스 원과 같으면 엑스 원 여기 있고요. 엑스 투 여기 있습니다. 엑스 투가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사, 엑스 원이 얘인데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k 플러스 일분의 팔이에요. 약분해서 정리하면 이고 이랑 얘랑 곱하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이는 k 플러스 일이 되고 k는 삼이 됩니다. 그래서 k는 삼, 참이 되겠네요. 참. 자, 니은. 니은에서는 엑스 투의 제곱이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곱과 같다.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가 등비수열을 이루는가 확인해 보면 되겠네요. 자, 니은. 우리 니은은 엑스 투의 제곱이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곱인가? 얘를 확인해 볼게요. 자, 엑스 원과 엑스 원과 엑스 쓰리 곱해보면 엑스 투와 이 엑스 투 곱하기 엑스 투. 자, 얘들 둘이 곱해보면 분모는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플러스 일의 곱이고 분자는 사 엠이에요. 그러니까 엑스 투의 제곱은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플러스 일분의 사 엠이고요. 엑스 원과 엑스 쓰리를 곱해보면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플러스 일분의 사 엠이 되겠네요. 같다는 거 금방 확인되죠. 얘도 참입니다.
자, 디귿 정리해 볼게요. 디귿. 디귿에서는, 디귿. 디귿에서는 자, 에이비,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와 직선 에이씨의 기울기가 합이 영일 때 어, m 플러스 k제곱이 십구인가를 확인하라고 했는데, 우리 철저하게 에이비씨 좌표를 y는 로그 이의 절대값 케이엑스 위의 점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A점은 x좌표가 엑스 원이고, 자, 엑스 원을 여기 함수에 대입을 하면 로그 이의 마이너스 케이엑스 원이 되고요. B점의 좌표 구해보면 엑스 투, B점의 좌표는 이 함수 위의 점이니까 로그 이의 케이엑스 투가 되죠. C의 좌표는 x, x좌표가 엑스 쓰리니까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보면 엑스 쓰리, 로그 이의 마이너스 케이엑스 쓰리가 됩니다. 그러면 에이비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 에이비의 기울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요 값에서 요 값을 빼야 돼요. 그러면 로그 이에 빼기니까 진수의 몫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는데 케이케이 약분이 되겠죠. 엑스 투 나누기 마이너스 엑스 원이 돼요. 더하기 에이씨의 기울기를 구해볼게요. 에이씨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이 값에서 이 값을 빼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약분이 되겠죠. 로그 이에 엑스 쓰리 나누기 엑스 원 이런 꼴이 되는데 얘가 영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 금방 니은에서 엑스 투의 제곱이 엑스 원과 엑스 쓰리의 곱과 같다고 했으니까 엑스 원분의 엑스 투는 엑스 투분의 엑스 쓰리와 같아요. 이 값을 알이라고 놔볼게요. 그러면 이 엑스 투가 알 엑스 원이에요. 그래서 알 마이너스 일 엑스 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은 엑스 원분의 엑스 투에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마이너스 알이에요. 그래서 로그 이의 마이너스 알이 되겠죠. 이 엑스 쓰리는 엑스 원의 알 제곱배예요. 그래서 알 제곱 마이너스 일 엑스 원.
분의 얘는 r제곱이죠. 그래서 로그 이의 r제곱인데 얘는 마이너스 r의 제곱이라고 해주면 되죠. r은 지금 음수예요. 그래서 이 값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가 앞으로 나가고요. 양변을 로그 이의 마이너스 r로 나눠버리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엑스 원 곱해주고 그 다음에 알 마이너스 일 곱해주고 그러면 여기가 r 플러스 일이 남죠. 그러면 일 플러스 r 플러스 일분의 이가 영이 돼서 이 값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죠. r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가 돼서 r이 마이너스 삼이네요. 그러면 이 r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이 엑스 원에다가 r을 곱하면 엑스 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얘가 됩니다. 그러므로 k 플러스 일분의 십이는 k 마이너스 일분의 사가 돼요. 그래서 사로 나눠버리면 여기는 삼이 되고요. 삼하고 곱해보면 삼 케이 마이너스 삼은 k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 케이는 사가 되고요. k는 이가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 k 값을 구했으니까 이 엑스 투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 k가 이니까 사네요. 사. B의 x좌표가 사예요. 그럼 B의 x좌표가 사면 사 더하기 사, 팔이죠. 로그 이의 팔이니까 삼이에요. 그러니까 B점은 사, 삼인데 이 B점은 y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m 위의 점이에요. B점이, B점은 이 함수 위의 점입니다. 그러므로 어, 확인을 해보면 m값이 구해지겠죠. 삼은 로그 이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m이 되겠죠. 이 값은 팔이 돼야 돼요. 팔. 이 값이 팔이 돼야 되니까 m값은 십이가 됩니다. 디귿에서 m 플러스 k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는데 m은 십이고 k는 이니까 이의 제곱 사 해서 십육입니다. 그런데 디귿, 디귿 봐보면 십구라고 돼 있죠. 그래서 거짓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만 옳습니다.